정부 관계자 만나실 계획이 있으신가요?
아직 우리 토론도 뭐 일정도 지금 잘 모르고 있는데 토론을 해봐야 되겠습니다.
김성회 실장은 오늘 왜 빠지게 된 건가요?
어, 여의치 않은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못 오게 됐습니다.
예, 마지막 질문인데 혹시 교황 방북 관련해서 혹시 염수정 추기경님 만나실 계획 있으신지?
교황 방문하고 <laughs> 저하고는 아무런 인연도 없는데요. 예.
김정은 위원장은 연내 서울 답방할 걸로 저희가 기대를 해도 좋을까요?
그건 두 수뇌분들이 결정하실 문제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뭐 왈, 왈가왈부할 형편이 못 된다고 생각합니다.
이번 방남을 통해서 뭐 이루고자 하는 포부나 바람이 있으실까요?
기본이 회의 참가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모든 노력을 다해서 회의 성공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 네, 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네.
꽃다발은 저희가
음,
저희가.